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평면과 사진 작업을 하고 있는 오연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미지가 가지고 있는 여러 매개 변수들을 관계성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어떻게 연결하고 관계 맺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주로 아날로그 암실에서 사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사진이라는 매체를 중심으로 작업을 하지만 투명한 레진을 활용한 작업들도 선보일 예정이고, 이러한 작업들을 통해서 제 작업 세계가 조금 더 확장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전시 제목은 수잔 손택의 사진은 의견이 아니다, 아니 의견인가? 라는 애니 레보비츠 사진집에 실린 에세이에서 따온 것이고요. 어떤 주장을 하고 그것을 바로 뒤에서 번복하는 구조의 문장이 흥미롭게 느껴진 지점이 있었고, 사진의 포지티브와 네거티브를 오가는 투명하지만 불투명한 양면적인 속성들을 언어적으로 치환하는 문장이라고 생각했고, 수잔 손택도 그런 의도로 제목으로 삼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그 문장 구조가 제가 만들고 싶어하는 이미지의 구조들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해서 특이하게 지어봤습니다. 작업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바는 관계 자체가 중요하다, 그것을 봐야 한다 라는 메시지인 것 같은데, 항상 콘텐츠가 무엇인지 물어보지만 사실 저는 그 콘텐츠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조직화되어 있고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있는지가 때로는 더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하거든요. A라는 작업과 B라는 작업이 작업 과정 안에서는 전과 후에 놓여있는, 어떤 작업은 필름이고 어떤 작업은 그 필름을 통해서 촬영된 이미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라든지, 제가 설계한 관계들이 디스플레이를 했을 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전시에서 처음으로 맞닥뜨리게 되시는 작업은 제가 투명한 투과체를 거대한 물리적 실체로 만든 일종의 평면과 부조와 설치의 사이에 있는 작업이고요. 이 작업은 이미지들 간의 관계성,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어떻게 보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Self-Referential Film은 2020년부터 썼던 제목이고, 자기 반영적 필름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필름은 원래 외부의 사물, 지시체, 세계를 반영하는 건데 자기를 반영하는 필름이라는 자기 모순이 담겨있는 제목, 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제가 사진이라는 매체를 중심으로 사진 담론에서 다루던 얘기들을 개념적 지지체 삼아서 작업을 확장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지었던 것 같습니다. 투명한 지지체 위에 레진을 얹어서 만들고 조명을 강하게 써서 빛의 효과를 많이 내보고 싶었습니다. 빛이 통과했을 때 그 이미지를 거쳐서 다른 형상이 나타나고 이런 것들을 극대화해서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Molted 시리즈는 탈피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인화지 위에 레진을 얹어서 다시 레이어를 만든 작업이고 필름에 대한 알레고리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사진을 만드는 과정에서는 필름이 가장 원초적인 보이지 않는 단계에 있는 지지체인데 그것이 이미지의 전면으로 끄집어져서 올라온 듯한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필름이 탈피를 하게 되는, 가장 앞에 있었던 게 가장 뒤로, 가장 이전에 있었던 게 가장 미래로 뒤집힌 것 같은 관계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사진 작업들 같은 경우는 제가 물이나 슬라임 같은 투명하고 유동성이 있는 재료를 확대기라는 프로젝터에 넣고 필름처럼 사용해서 찍은 것입니다. 물의 바깥에서 카메라로 물결을 찍어서 그거를 암실에서 인화하는 Object Through라는 시리즈에서 파생된 작업인데요. 물을 바라보기, look at 하는 게 아니라 물을 통해서 바라보기, look through 하는 사진을 찍고 싶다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문제의식은 사진이라는 매체 혹은 이미지를 통해서 다른 것을 상상하고 보여줄 수 있다고 믿는 생각에서 출발을 했던 것 같아요. 사진에서 필름은 전통적으로는 고정되어 있고 하나의 필름에서 여러 개의 똑같은 파생본이 나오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만들고 싶은 이미지는 그 전제 자체가 필름 혹은 원본이라고 부르는 것이 계속 움직여서 거기서 파생되는 이미지들조차도 똑같은 게 나오지 않고 조금씩 달라지면서 일종의 시퀀스를 형성하는 모습들을 상상하면서 작업을 했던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서 필름 자체도 solid한 필름이 아니라 리퀴드 필름을 쓰게 된 것입니다. 무언가를 고정불변하게 정의하기보다는 어떤 좌표들 사이에서 움직이고 가변하는 그런 유동적인 값으로 인지하는 것 같고, 그런 태도가 이미지 작업에도 반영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Chromogenic 프린트라는 컬러 암실 프린트를 했는데요. 조명의 보색이 인화지에 출력이 되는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 가지 색상의 조명을 섞어가면서 노광을 했고, 컬러 사진은 중첩 노광의 효과가 잘 보이고 그런 효과를 살려서 보여줄 수 있는 스트라이프 패턴을 넣었던 거죠. 그 과정에서 리퀴드 필름이 움직이는 궤적 같은 것들이 더 가시적으로 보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동시대 이미지 안에서 사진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자면, 사진이라는 매체는 급변하는 근현대 이미지사, 매체사 안에서 태어났고 많은 격동을 겪으면서 존재론적인 위상이 180도 뒤집혔다고 할 수 있는 매체이기도 한데, 처음에는 아날로그 사진으로 출발을 했다가 90년대에 오면서 디지털 테크놀로지의 영향으로 사진이 갖고 있던 많은 속성들이 다 뒤집히는 결과들을 맞게 되었고, 어떤 존재론적인 요소들이 A와 A가 아닌 것이 동시에 존재하게 되는 특이한 운명을 겪게 된 매체인데, 제가 만들고 싶어하는 복합적인 구조를 담기에 수월한 그릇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회화라는 건 단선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는 매체라면 상대적으로 사진은 그 흐름이 하나로 요약되지 않고 다층적인 맥락이 집약되어 있는 매체여서 제가 그 맥락들 사이를 벌리고 누비면서 실험을 하기 좋았던 매체였던 것 같습니다. 이전 전시와 이번 전시에서의 차이점은 작업을 통해서 무언가를 투과해서 본다는 감각들이 강조되어서 두드러지게 보였다는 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전에 제가 레진을 사용했을 때는 표면 위에 흐르는 듯한 느낌으로 사용을 했었었고요. 그 레진 레이어가 표면과 하나가 되어서 그 위에서 움직이는 듯한 환영 같은 걸 만드는 역할이었다면, 이번 전시에서는 그것이 독립적인 부피와 양감을 가진 채로 벗겨져서 나오는 식의 효과를 만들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전시를 보는 감상은 어디까지나 관객한테 달려있고 보편적인 얘기를 하기는 어려운 지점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걸 왜 했을까? 그 질문을 계속 가져가는 게 중요하고 얼마나 오랫동안 가질 수 있게 하느냐가 작업의 힘이라고 생각해서 이런 질문들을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OCI 미술관은 이전에도 제 동료 작가들이나 잘 알지는 못하지만 작업을 좋아하는 다른 작가들의 전시를 계속 보아왔던 미술관이고, 그래서 저도 이곳에서 전시를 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했던 것 같고요. 이번에 OCI Young Creative를 하면서 저도 이전에 좋은 전시들처럼 만족할 수 있는 전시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 시리즈를 좀 더 연장해서 레이어와 레이어 사이의 공간을 조금 더 벌리면서 매개 변수를 찾아서 그 안의 공간을 활용하는 작업들을 시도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투과하는 무언가를 통해서 본다 라는 감각이 더 강조될 수 있는 방식들을 실험하게 될 것 같고, jesmonite가 됐든 석고가 됐든 불투명한 재료를 혼합해서 사용하면 재밌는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UV 플라스틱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투명함과 불투명함을 같이 써보면 어떨까 싶은 거죠. 기법은 아노다이징이나 판화, 동판 같은 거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